자, 오늘 gta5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의 작업이고요. 이거는 트럭으로 하는 레이스입니다. 지티에이는 아니고 바로 가십시오.
아, 옷 못 바꿨다.
거지 새끼 같아.
<laughs>
아니 아니.
나도 수염이 저렇게 났으면 좋겠다.
아, 나와!
아!
아,
아, 쳐? 막아.
아, 난 가야지.
처막아? 네가 어떻게 막을 건데?
반드시 잡는다. 반드시 잡는다.
내가 여기서 멈추면 네가 어떡할 건데?
응, 못 잡죠? 응, 못 잡죠? 응, 못 잡죠?
오,
오!
옆으로 갈 거죠? 응, 옆으로 갈 거죠?
<laughs>
입니다.
오,
결국 당한 거는 쪼능님밖에 없네.
잊어버리렴. 아,
음, 난 안 뒤져. 너만 뒤져.
F를 꾹 눌러보는 습관을 들여보는 게 어떨까,
fuck
<laughs>
강렬이 형.
you, fuck you, F, fuck you.
Fuck you.
다른 거 저, 아, 고마워.
자, 타 얘들아.
아, 알았어, 형.
가자.
좋아.
가자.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.
<laughs> 뭐야 저거 진짜 턱뚜밥이세요?
어, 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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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나 엉덩이가 이상해.
오, 밀지 마세요, 밀지 마세요, 밀지 마세요. 넌 누구세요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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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넌 누구시냐고요?
아,
아빠, 아빠 저 업어가요.
야, 미안, 미안. 그 저기요, 저 좀 쳐주시면 안 될까요, 선생님?
가는 사람이 없는데 뭘 쳐달라 그럽니까?
기계는 좀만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
아!
뭐야, 반대편 있었어?
원래 없던 사람이었어.
어.
좋아! 씨발.
나 뒤져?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어, 형이야, 한 번에 가.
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멈추지 마, 멈추지, 생화야, 멈추지 마. 너 쫄보야? 쫄보 아니지? 달려.
안 멈춰, 안 멈춰.
달.
어, 퍽. 어, 이거 사고인데?
한 번만 더 밀어봐, 한 번만 더 밀어봐.
밀지 마, 밀지 마.
밀지 마, 밀지 마.
어, 한 번에 못 오면 뒤지는 거야.
아, 누구야? 야, 누가 밀지 말라 그랬어? 어이구, 나빠가지고 그냥.
일, 일, 일단 난 아니.
야, 한 번에 점프 못하면 죽는 거야.
야, 나 갑자기 나
어, 어, 생어, 어, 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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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올라타는 순간 같이 뒤지는 거야.
준비됐다.
출발.
간다.
올라타면 죽는다고 경고했다.
이야.
어!
아니, 나는 왜?
간다! 기압에서 절규로 바뀌는 소리입니다.
어. 아이씨, 멈추지 말고 한 번에 확 이거 못해요? 그럼 죽어야지, 생호야.
아, 잘 왔잖아요. 아, 이거 왜 막아?
알바임?
알,
야, 누가 분명 F를 꾹 누르는 거를 배워보라 해놓고서는 지가 못 배운 사람이 있는데?
F를 습관화 합시다.
어, fuck you.
네, 습관화합시다.
<laughs> 아니, 왜 어디가 중간에?
F를 습관화하라고.
몰랐어?
아니, 전혀 안 놀랐는데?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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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? 전혀 아닌데?
찍었어, 형.
안 찍었잖아, 너.
진짜 지금 찍, 찍었. 그러니까 찍든 말든 찍든 보는구나.
머, 머리를 찍어 일단.
아이, 찍었네. 아이. 왜 F를 꾹 누르세요!
지가 더 안 지켜. 다른 사람한테 뭘 해놓고서.
같이 죽자.
음, 너만 죽어?
아무도 안 죽어.
이거 안 죽더라.
이제 여기서 죽어. 가라 박냄!
같이 죽자. 아!
으아!
저거는 가짜인데?
저거는 어? 뭐야, 둘 다 진짠데?
와!
진지한데?
저건 가짜다.
형, 한 번만 해봐라.
이거 봐.
아, 난 왜?
와, 뭐.
<laughs> 저 앞에 테이크다운 거야, 개새끼.
아, 사거리 너무 짧아. 빨리 가버려. 이거 갔냐고.
어휴, 여기도 기레가
아, 예. 가볍게 피해주고.
아이고.
어휴.
잘 가고.
가볍게 죽어주고.
안 죽죠?
오, 안 돼, 안 돼!
여기서 같이 죽자!
휴, 휴.
아!
지.
달리 간다고?
내가 일 등.
와, 부럽다.
왜 또 부딪혀?
너, 너 혼자 터져.
병신아.
잠깐만요, 제발! 오, 우와!
아!
와! 어, 됐다.
이 됐어?
사태가 바로 석탄이 돼버리네. 아니야!
어, 맛있다.
휴.
이마다!
수고해라.
바본가?
아!
<laughs>
아! 씨!
됐어, 지금이야.
부엌!
둘 다 뒤져.
너도 죽어.
너도 가.
안녕. <laughs>
셋 다 뒤져.
<laughs>
가자, 기규.
빨리 가!
금방 오겠지 뭐.
아.
<laughs>
맛있다.
아, 이거 바로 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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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거 바로 가. 이거 바로 못 깨는 흑우.
점프! 와, 이거 멈추면 안 되네.
너도?
나도.
바로 이제 바퀴 하나 뚝 떨어지고 껴버리고.
됐다, 됐다, 됐다. 우후!
저 망하면 맛있겠다.
야! 이렇게 해서 앞으로 들어가면 찍었다.
오! 근데 못 찍었다. 못 찍었다. 내가 이렇게 잡고 있을게.
고맙다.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.
잡고 있을게.
진짜 지금, 진짜 지금. 아, 가볼까?
생어를 죽여볼까?
아, 아니지.
생어 진짜 못 찍었다.
어, 가.
봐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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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찍었으니까. 어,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
너 못 찍었잖아.
아, 박내명 찍었어?
죽었지. 난 너 같은 허접이 아니라고.
씨, 못 찍었어.
결국은 못 찍었네, 박생어.
진짜 못 찍었네.
입만 열 명 불어요 그냥.
아여튼 그냥 추. 박냄이 저거 씨발 가서 좋은 자리에서 업보하려고 존나 빨리 가네.
나 봤다. 풍차 봤다. 풍차. 어 뭐야, 풍차 없어?
홍차가 있다고?
내가 헛것을 봤나?
너 아파?
너
아니 아니 나 풍, 풍
야, 아픈 건 난데 왜 네가 아파?
희망사항이겠지.
뭐지, 나 풍차 봤었는데?
희망사항이겠지.
쟨 언제나 대가리가 아파.
아프면 죽어야지 뭐 그냥.
뭐라고?
응, 안 죽어? 응, 안 죽어.
자, 아, 쫄쫄쫄쫄쫄쫄쫄.
뭐라고 박냄아?
쫄면 먹고 싶은가 봐.
이걸 못 얻는 사람이 애나? 난가?
비키라고. 으아, 멈춰!
수고해라.
같이.
수고해라.
어머, 어머, 어머.
바로 장대 높이 뛰기. 좆돼버렸고. <laughs> 지금이다.
아, 씨, 걸렸어, 씨.
휴.
유후! 오지! 야!
아, 넘어간다.
벌써
아, 이거 찍었다. 아.
아, 라밥이죠? 피해주고 찍어.
어, 얘 못 찍었다. 못 찍었다. <laughs>
아, 안 돼. 어, 뭐야.
박냄 너 허접이야?
어, 또 찍었는데?
아, 이제 찍었네.
아, 찍었어?
아.
멍청한 녀석들.
아, 뭐야.
판단력이 흐려졌나봐.
너, 너 또한.
아!
어.
어?
차.
어, 아유!
저, 저 새끼 대기 타고 있는 거 봐.
응, 안 죽어.
죽어 이 새끼야 가서.
아, 안 죽어.
네, 잘 봤습니다.
<coughs>
어, 나 빨간 약을 먹은 것 같아.
네.
그래, 비타민 약을 먹었구나.
나 요번 생일날 비타민만 네 개 받음.
그만큼 네 건강을 걱정한다는 거지.
원래 비타민 하나도 안 챙겨줬었거든 이십 대.
애매해가지고 비타민 주는 거야.
비타민 삼, 사 년 먹었어.
숙성해.
뭔 숙성이야 이 새끼야. 우후!
차!
으아!
오케이. <laughs> 계획대로다.
야! 좋아, 좋아.
Let's go.
키가 아!
어, 어이구, 어, 아주 잘한다.
이가 뒤지시는 거 아니에요.
잘한다.
어, 아직 남았네.
뭐 하려고, 뭐 하려고.
가자요.
아랜데
사랑 얼마나 좋아해요.
여기서 죽여버리자. 아, 말고.
여기로 가!
하지 말라고. 죽,
뭐라고 박래매?
죽, 죽을 것 같냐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<laughs> 뭐라고 박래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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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이 차 후륜구동이야. 나, 나, 나 구단 좀, 구단 좀. 레카, 레카, 레.
짝짝꿍하고 와.
잘 벌었나? 그거 잘했다.
그래, 서로 사겨라. 아, 생어 여자친구 있어서 안 되겠다.
<laughs> 저기 또 보맞네.
와, 일부 다처제야? 야,
박래미 여자친구 누군데?
쟤 풀이나.
나 푸리나 드폰타인.
어, 근데 그분 가셨잖아.
갔어?
그러지 마라.
<laughs>
그랬어요.
아유.
기규야 가셔야지. 기, 기규야 가셔야지.
으아!
더 이상 삶의 희망을 잡고 있지 마, 기규야.
빨리 누군가 와. 아, 왜 아무도 안 와?
내가 지켜줄게!
왔어!
아, 너라도 가!
야, 얼어! 아! 아! 어, 이거 뭐야?
오, 어휴.
이거 왜 이래? 어! 어!
나에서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 이제.
어휴, 피곤하시면은 보내드려야지.
일어나셨네. <laughs> 얘들아 빨리 와.
가볍게! 지금이다! 공격해!
어? <laughs> 공격 당하는 건 너였고요.
네가 공격하라길래. 같이 가자.
안돼!
나 뇌 과부하가 왔어.
네가 아무리 막고 있어도 점프!
요, 같이 들어가자고!
오라라. <laughs>
이 지금이다! 가자, 가자! 기교 가자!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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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여기다.
뭐?
날려버려!
뭘 할 수 있는데? 어?
오오오오오오오.
어?
어? 이런 내 계획에 없었는데 얘들아 이십 초 안에 들어가지.
아, 야, 대단하다.
내가 모두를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수를 내가 보았다니까.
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
사, 삼, 이, 일, 일.
들어온 거 맞지?
아, 튕겼네.
<laughs> 미완료. 자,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다음 <laughs> 레이스에서 뵙겠습니다.
와.
여러분들 안녕. 스비디비디보.